학생들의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강의 큐레이션 플랫폼 씨커입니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누군가의 추천을 바탕으로 학원을 결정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 추천은 본인의 학습 성향과 학습 수준이 고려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씨커는 이러한 메커니즘에 의문을 던졌습니다. 왜 내가 아닌 친구 혹은 부모님의 영향을 받을까? 하여 씨커는 누구도 아닌 나에게 가장 효율적인 강의를 제공할 수 있는 강의 큐레이션 플랫폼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학원 입장에서도 학생의 이탈률을 줄이는 이점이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는 학생은 학습 성향 테스트와 수준 진단을 거치게 되고 부수적인 요구사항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는 학생 개인에게 최적의 강의를 큐레이션할 수 있게 됩니다. 씨커는 이러한 큐레이션뿐만 아니라 학생의 주 목표인 성적 향상을 위한 학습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궁극적으로 학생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죠. 씨커는 학습 성향부터 강의 추천, 결제와 수강, 학습 모니터링까지 교육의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가장 효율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학생들은 공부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강의는 씨커가 찾겠습니다.